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모든 성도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 디모데전서인데요. 이 디모데전서는 바울의 목회서신이라고도 불립니다. 어, 쉽게 말해 디모데전서는 그리고 디모데후서는 목회자에게 개인적으로 쓴 편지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이 로마서 하면 바울이 로마 교회, 로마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고, 고린도전서는 고린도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인데, 특별, 특별히 이 신약 성경에는 이 개인적인 편지, 그것도 특별히 목회자에게 보내는 편지가 있는데 그것을 바로 목회서신이라고 합니다. 신약 성경에는 세 권의 목회서신이 있는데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그리고 빌레몬서 이렇게 세 권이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디모데전서는 이 디모데라는 영적인 아들과 같은 바울에게 영적인 아들인 이 목회자에게 개인적으로 보내는 편지인데요. 당시의 디모데는 바울이 세웠던 에베소에 있는 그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는 목회자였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죠. 여러 문제들 중에 특별히 교회 안에 이단과 거짓말하는 자들이 아주 큰 문제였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이 절 말씀을 보니 바울은 그들을 거짓말하는 자들 그리고 양심이 화인을 맞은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정말로 요즘 이단을 보면 과거 이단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신천지를 보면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할까요? 그들은 거짓말을 모략이라는 말로 바꿔서 하나님을 위한 거짓말은 모략이니까 얼마든지 해도 좋다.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며 거짓말하는 것까지 훈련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단들은 공통적으로 신자들의 재산을 빼앗아 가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 성적인 착취도 이어지죠. 얼마 전 제이엠에스 이단으로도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그들이 그런 나쁜 짓들을 감행했을까? 왜냐하면 그들의 양심이 화인을 맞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단들이 당시 디모데가 목회하던 에베소 교회에도 있었고 또한 그들의 공격이 이어졌다는 것이지요. 그런 상황 속에서 당시의 이단들은 혼인을 금하는 이단도 있었고 어떤 음식은 먹어도 되고 어떤 음식은 먹으면 안 된다고 하는, 그렇게 해서 성도들을 시험에 들게 하는 이단들도 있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은 이런 거짓말하는 자들, 이단의 공격에 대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려주는데요. 바로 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당시에 이제 거짓말하는 자들과 거짓 교사들이 율법, 유대의 율법을 가져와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구약 성경에서 보면 먹지 말라고 하는 음식들이 있는데 이것은 여전히 지금도 먹으면 안 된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다. 라고 주장했다는 것이죠. 비록 신약시대가 시작되었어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한다는 주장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향해 바울은 뭐라고 해야 한다고 전합니까? 하나님이 지으신 것은 모든 것이 선하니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느니라. 원래대로 하나님이 주신 이 구약 성경에 따르면 부정한 것은 먹으면 안 되죠. 그러나 사도행전을 통해 우리가 알고 있듯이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모든 것을 이제 먹어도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을 넘어 새로운 언약, 신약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이단들의 공격을 받아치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물론 과거에 부정한 음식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졌으니 먹어도 됩니다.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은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바울은 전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기서 우리는 모든 거짓된 가르침과 이단의 공격에서 자유케 되는 유일한 방법을 알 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라는 것입니다. 이단의 거짓과 미혹 가운데 우리가 바로 설 수 있고 그 공격에 맞서 싸울 수 있는 방패와 무기가 바로 하나님의 기도와 말씀이라는 것이지요. 이어지는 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나의 사랑하는 디모데야, 내가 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너의 성도들을, 형제들을 깨우치면 그들은 그리스도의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될 것이다. 그리고 말씀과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을 것이다. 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일꾼이 무엇인가요? 자기 자신의 주인에게 일을 받아 그 일을 하는 사람을 우리는 일꾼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만약 나에게 세상이 주인이면 나는 세상의 일꾼입니다. 또는 돈이 나의 주인이면 나는 돈의 일꾼이죠. 성공과 명예가 나의 주인이면 나는 성공과 명예의 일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는 자들이 있는데요. 그들은 뭐라고 불릴까요? 네, 바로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일꾼들에게 공통점이 하나씩 나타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말씀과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서 신앙을 가진다는 것이 무엇인지 바울은 말하는 것이죠. 믿음 생활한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을 입어 날마다 성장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양육의 과정을 가진다는 것이죠. 저희 집에 열심히 먹고 자는 아들 정우가 있습니다. 엄청 먹고 엄청 잡니다. 그리고 엄청 울어요. 지금 이 설교 영상을 녹화하는 중에도 중간에 울음소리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아, 제 아내가 육아한다고 정신이 없는데요. 그 힘든 가운데 그래도 보람찬 건 아이가 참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잘 양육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루하루가 다르게 아이의 몸이 크는 게 보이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믿어 그리스도의 일꾼이 된다는 것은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성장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앙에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목적이 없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나야 세상의 일꾼이 아닌 그리스도의 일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나기 위한 양분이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경건이라고 부르는데요. 이어지는 칠 절 말씀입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이 말씀은 이단들이 진리를 훼손하고 자꾸 공격하는데 그들의 공격을 막아내고 그들의 비진리를 버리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너는 이제 이것에 힘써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인가요? 바로 말씀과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 경건에 너 자신을 연단해야 한다라고 바울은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연단하라는 헬라어 단어는 귐나제입니다.
이 단어는 당시 프로 운동선수들이 훈련할 때 이 김나제라는 헬라어 단어를 사용했었는데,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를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그런 우리에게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프로 운동선수가 훈련장에서 열심히 땀 흘리며 훈련하듯이 너의 신앙을 연단하라 라는 바울의 강력한 가르침이 바로 너의 경건을 연단하라는 말입니다. 다음 팔 절 말씀인데요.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이 운동선수들의 훈련, 그러니까 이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다고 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운동은 우리에게 약간의 유익보다 아주 큰 유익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 현대인들의 많은 질병이 운동 부족에서 오는 것 아닙니까? 성인병이 이 운동 부족, 건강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함에서 옵니다. 그런데 이 육체의 단련은 참 귀하고 그 유익이 우리에게 결코 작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 유익이 작다고 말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경건의 유익에 비교하면 이 육체의 유익은 지극히 작은 것이라는 거 말입니다. 경건은 육체뿐만이 아니라 특정 분야가 아니라 우리 삶에, 인간의 삶의 모든 분야에 유익하기 때문인 것이죠. 여기서 범사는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이 육체의 운동이 육신의 몸에만 유익하다면 경건은 몸과 더불어 우리의 영혼과 전인격적인 삶의 유익과 행복을 줍니다. 그래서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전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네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여러분, 돈 많이 벌고 성공하기 위해서 돈의 일꾼, 세상의 일꾼이 되면 결국 우리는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 경건에 힘쓰면요, 건강과 성공과 명예가 함께 따라온다는 것이죠. 더 나아가 영혼의 강건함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왜요? 바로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 뿌리를 두고 그분과 말씀을 통해 교제하며 기도로 대화하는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경건을 통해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하는 자들을 성경은 뭐라고 부를까요? 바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고 표현합니다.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과 교제하기 때문이지요. 또 성경은 이러한 자들을 향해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는 물된 동산이라. 생명의 말씀과 기도가 우리 삶에 끊이지 않을 때 우리의 영과 육은 번성하게 된다는 말씀이지요. 그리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참된 행복이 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성경은 우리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경건에 힘쓰는 자들을 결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들의 간구가 있다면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구원하시고 영혼이 잘됨같이 그 사람의 인생이, 그 사람의 앞길이 범사에 형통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마지막 십 절, 십 절 말씀인데요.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이를 위하여 우리가 힘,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가 경건을 유지하는 것은 이 수고와 힘씀이 필요합니다. 이 저녁에 재밌는 드라마 내려놓고, 이 늦게 자고 싶은 마음 내려놓고 일찍 자서 새벽 기도하는 것. 이 다른 재밌는 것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참 어려운 일입니다. 운동선수가 땀 흘리듯이 정말 우리에게 힘든 일이죠. 그러나 그 세상 즐거움 내려놓고 다 버리고 우리가 경건에 힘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소망이 저 세상에 헛된 것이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힘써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 날마다 경건에 힘쓰는 이유, 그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살아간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삶의 진정한 만족과 행복은 결코 찾아올 수 없습니다. 이 땅의 모든 것들은 결국 시들고 썩어 없어지기 때문인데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오직 여호와의 말씀, 우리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영광만은 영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빈손으로 온 것 같이 결국 우리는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빈손으로 하나님께 돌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이 헛된 세상 속에서, 모든 것이 썩어 없어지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에게 유일하게 하늘로 돌아가 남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경건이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 경건에 힘쓰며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에서 쓰임받는 것, 그러면 하늘에 영원한 하늘의 상급과 하나님의 칭찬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증거로 날마다 우리 삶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우리의 영의 사람이 날마다 강건하게 주님 안에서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날마다 기뻐하고 양육되는 참된 그리스도의 행복을, 그리스도인의 행복을 맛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복된 새 하루를 허락하시고 은혜 가운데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돈의 일꾼이 되어라, 세상의 일꾼이 되어라, 성공의 일꾼이 되어라 속삭이지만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그리스도의 일꾼 되어 우리를 계속해서 공격하는 저 원수의 속삭임과 미혹하는 영들과 이단의 공격에 맞서 경건으로 담대히 맞서 싸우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에 힘씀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즐거움 내려놓고 이 새벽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갈 때, 말씀으로 나아갈 때 나를 붙드시고 채우시는 놀라운 주님의 권능과 은혜가 우리 삶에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이 세상의 헛된 것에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 삶 가운데 영원함 가운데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경건, 하나님을 향한 일꾼, 하나님의 소망을 품고 하나님께 소망을 품고 나아가 이 세상의 헛된 것으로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는 하늘 상급을 얻는 참으로 복되고 귀한 우리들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날마다 하나님을 향한 경건이 뿌리 내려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경건을 우리 마음 가운데 경건을 사모하는 마음을 허락하셔서 날마다 우리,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이 흥왕하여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기도가 끊이지 않는 교회, 기도하, 기도하는 집이 되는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성전이 화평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런 성전이 내 인생 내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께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림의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